Was it honestly the best? Cause I just wanna see the next. 부지런히 지나온
어제들 속에 참 아름답게.
Yeah, the past was honestly the best. But my best is
We're here today for the U N representing and speaking on behalf of young people.
There was a small voice inside of me that said,
나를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다. 이 LoveMyself 메시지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진심으로 웃을 수 있도록 멤버들과 한 뜻으로 이 캠페인을 시작했고요. 어, Love Myself를 통해서 저 스스로 마음의 문을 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지난 사 년 동안 Love Myself가 유니세프와 함께 전 세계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가 되어가는 과정을 보며 참 감격스럽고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노래가 좋았다고 그저 달랠 뿐이라고 Promise that we'll keep on coming back for more. 너의 마음속 깊은 어딘가
Please, ARMY, remember what we say. Love myself, love yourself.
Love Myself는 말 그대로 보면 나 자신을 사랑하자는 메시지에서 시작하지만 궁극적으로는 서로를 사랑하고 우리 모두를 사랑하자는 메시지로 귀결되는 것 같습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모인 사람들이 엄청난 힘을 뿜어내는 것 같았어요. Love Myself라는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스스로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될 수 있다는 걸 온몸으로 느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저희의 Love Myself를 떠올린다고 하시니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 하지만 세계 곳곳에는 아직도 스스로 사랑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ove Myself는 어, 저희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한 메시지인 동시에 제가 스스로에게도 어, 꾸준히 전한 말이었고 또 전해야 되었던 그런 말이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삶에 힘의 원동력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눈부시게 지나온 기억들 속에 참 아름답게. Yeah, the past was honestly the best, but my best is what comes next. We'll be singing it till the more. 그날을 향해 또 우리답게. You and the best moment is yet to come.